사랑 없는 정의나 정의 없는 사랑은 왜 불완전한가? 사랑과 정의는 동전의 양면이자 새의 두 날개와 같다. 그래서 어느 한쪽만 강조하면 반드시 불협화음이 생기거나 미완성된 상태로 끝나게 된다. 많은 조직이나 단체에서 잡음이나 실패가 반복되는 이유는 사랑과 정의 중 어느 한쪽만이 강조됐기 때문이다. 인간관계, 감정, 호의, 배려 등이 사랑의 영역이라면 합리성, 이성, 객관성, 공평성 등은 정의의 영역이다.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크고 작은 발전과 변화들이 잡음 없이 일어나고 급기야 혁명적인 변화까지 가능해진다. 팔 부작 다큐멘터리 블루 플래닛의 오브 녹색바다는 호주의 해저 초원에서 일 년에 한 번 일어나는 놀라운 현상을 보여주는데, 이를 통해 사랑과 정의의 올바른 관계에 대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겨울에 첫 보름달이 뜰 때쯤 심해에서 먹이 활동을 하던 거미게 수십만 마리가 이곳으로 모여든다. 그리고 이들은 서로의 몸을 타고 올라가 길이가 백 미터에 가까운 거대한 언덕을 형성한다. 동물들이 특정 기간에 떼를 지어 모여드는 이유는 짝을 찾거나 알을 낳기 위해서인 경우가 많은데, 거미게는 그런 이유 때문에 모여든 것이 아니다. 이들이 모여든 이유는 성장 때문이다. 거미게는 다른 게들과 마찬가지로 신축성이 없는 딱딱한 껍데기에 쌓여있다. 그래서 몸집을 키우려면 이 껍데기를 벗어야 한다. 그런데 새 껍데기가 단단해지는 데는 며칠이 걸리고 그 전에는 다리가 흐물거려 제대로 걷지도 못한다. 그들에게는 무방비 상태인 이때가 아주 위험한 시기다. 특히 길이가 사 미터에 달하는 노랑가오리가 천적이다. 노랑가오리는 껍데기를 벗은 지 얼마 안 되어 먹기 좋게 연한 거미게들을 먹이로 삼으려 기회를 노린다. 노랑가오리의 공격에 맞서는 거미게의 전략은 거대한 언덕을 형성해 서로를 보호하는 것이다. 반대로 노랑가오리는 먹잇감을 찾기 위해 낮게 헤엄치며 거미게들을 흐트려 놓는 전략을 사용한다. 이때 껍데기를 벗은 지 얼마 안 되는 거미게들은 무리를 따라잡기 힘들다. 그래서 언덕을 이룬 무리의 안쪽으로 피하는 것이 유일한 생존 방안이다. 이런 보호막을 통해 무사히 껍데기가 굳어진 대다수 거미게는 포식자의 공격을 피하고 며칠 후 다시 심해로 돌아가 혼자 힘으로 먹이를 사냥할 수 있게 된다. 성장을 위해 거대한 무리를 형성하는 거미게의 생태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거미게의 껍질이 구체제 또는 낡은 사고, 고정관념, 편견 등을 상징한다면 이를 벗고 성장하려는 거미게를 노리는 노랑가오리는 변화를 방해하는 구체제의 공격수에 해당한다. 노랑가오리의 공격이 두렵다면 자신의 껍질 안에 머물러야 하고 그러면 성장하지 못한다. 이때 노랑가오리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성장하기 위해 자신의 껍질 밖으로 나온 거미개의 보호책은 사랑에 기반한 연대를 상징한다. 거미개의 껍질을 벗는 것이 정의라면 거미게들이 무리를 지어 서로를 보호해주는 것은 사랑이다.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구체제의 낡은 껍질 또는 낡은 사고, 고정관념, 편견 등을 벗어버릴 용기도 필요하고 그 껍질을 벗어버렸을 때 취약해진 우리를 노리는 노랑가오리 같은 구체제의 공격으로부터 서로를 보호해주고 격려해주며 함께할 사랑도 필요하다. 스스로 껍질을 벗는 정의와 서로를 보호해주는 사랑이 공존할 때 정의도 사랑도 완성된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체스코의 일화도 중요한 교훈을 준다. 언젠가 프란체스코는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금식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마지막 하루를 남겨놓은 삼십구 일째 되는 날, 젊은 제자 하나가 맛있는 스프 냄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한 숟가락을 떠먹고 말았다. 그 순간 함께 금식을 하던 제자들은 일제히 눈을 부릅뜨고 그 제자를 노려보았다. 그 눈길 속에는 유혹에 넘어간 불쌍한 영혼을 향한 애처로움이 아니라 분노에 찬 정죄의 따가운 시선이 들어있었다. 유혹에 빠지지 않았던 제자들은 유혹에 넘어간 그 제자를 엄하게 꾸짖어 주기를 바라며 스승을 쳐다보았다. 그런데 프란체스코는 말없이 수저를 집어들더니 젊은 제자가 먹었던 스프를 천천히 떠먹기 시작했다. 놀라는 표정으로 스승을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프란체스코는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금식을 하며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모두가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그분의 성품을 본받아 서로가 서로를 참으며 사랑하며 아끼기 위해서다. 저 제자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스프를 떠먹은 것은 죄가 아니다. 하지만 그를 정죄하고 배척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큰 죄를 짓고 있다. 굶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는 실컷 먹고 사랑하는 것이 더 낫다. 고영근 희년함께 사무처장이 뉴스앤조이에 기고한 글에 따르면 사랑과 정의는 보완적인 관계다. 정의만 있고 사랑이 없으면 뼈만 있는 차가운 해골이 되고, 사랑만 있고 정의가 없으면 피와 살만 있는 흐물흐물한 연체 동물이 된다. 뼈와 살이 있어야 온전한 생활이 가능한 것처럼 둘은 함께 존재하며 서로를 보완해야 한다. 때로는 정의가 사랑을 보완할 수도 있고 때로는 사랑이 정의를 보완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인종차별방지법을 만들어 인종차별에 대한 정의를 세웠다 하더라도 여전히 다른 인종을 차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정의는 존재하되 사랑은 존재하지 않는다. 반대로 다른 인종을 차별하는 마음이 없고 사랑하지만 여전히 흑인 노예제가 존재한다면 사랑은 존재하지만 정의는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가 의식을 규정하듯이 정의로운 제도가 만들어지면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기도 한다. 인종차별을 사회적으로 금하는 법을 만들면 인종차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점점 나아져서 다른 인종에 대해 존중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한다. 그러면서 다른 인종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반면 다른 인종에 대한 차별을 법적으로 보장하는 사회라면 다른 인종에 대한 경멸과 증오는 더 커지고 사랑은 점점 소멸된다. 독일 나치의 유대인 학살이 그에 해당하는 예이다. 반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정의를 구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한다. 나와 다른 피부색을 가진 인종이라도 모두 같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생각을 하고 사랑하게 되면 부당하게 차별받는 다른 인종을 위해 정의를 구현하고 싶어진다. 일부 기독교인들이 노예무역과 노예제도 폐지에 앞장섰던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다. 이처럼 정의와 사랑은 불가분의 관계이므로 어느 하나만을 강조할 수 없으며 그래서도 안 된다. 그래서 진보주의자만 가득한 사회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일 것 같지만 너무 건조할 것 같고, 보수주의자만 가득한 사회는 다정하고 온화할 것 같지만 너무 답답할 것 같다. 사랑과 정의든 보수와 진보든 둘 중 하나가 아니라 둘 모두가 필요한 이유다.